먹어봐서. 오늘은 새우 계란국이야. 자, 아빠 줄게. 아니, 아니 먹어보자. 아, 음, 이거 줄까? 응. 자, 아, 자, 요거. 자, 오이 먹어봐. 응. 아, 응, 이거 줄까? 이거. 응. 자, 응, 응, 여기 올려. 올려서 먹자. 아, 아, 올렸어. 어, 아. 아, 옳지. 맛있는 사람. 음. 두, 새우 두부 계란국이야. 새우도 넣었고, 아빠가 두부도 넣었고, 다 넣었어. 이거 얹어서 먹어볼까, 서? 자, 응. 응, 이거 올려줘, 위에. 오이 올려줘. 응. 자, 응, 이거 줄까? 이거? 응. 자, 응. 아, 그거 여기 올려줘, 또. 오이 올려줘. 응. 자, 오이. 응, 오이 떨어졌다. 오이. 그거 먹어볼래? 응. 자, 이거 올려줄게. 자, 어. 자, 올랐다. 응. 자, 응. 자, 여기 자. 자, 먹어. 응. 자, 이거 올렸어. 자, 아유, 잘 먹는다. 또 자, 올려줄게, 아빠가. 이거, 이걸로 먹어봐. 이걸로. 자, 이걸로 먹어. 이걸로. 그걸로 먹어. 응.
어, 오이 줄까? 오이? 오이? 응. 올려줄게. 자, 올려줄게, 아빠. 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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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먹어. 음, 잘 먹는다. 더 줄까, 이거? 자. 밥도 먹어, 밥도. 응.
응.
여기 오이 올려주세요. 오이 올려주세요.
아빠?
응.
응.
올려줘. 자, 아. 자, 아. 응. 자, 올렸다. 오이 올려줘.
응?
오이 올려줘.
응.
자, 어. 응. 자. 오이 있다, 오이. 어. 응. 자. 응. 또 자, 오이. 오이. 응. 또 없지? 오케이. 또 올려줄까? 자, 오이. 오이 올려주세요. 서우 먹어봐. 응. 아, 옳지, 잘 먹는다. 서우도 먹어, 자. 응.
응.
여기 올릴까? 오이. 여기 올렸어. 여기 올렸어. 아빠도 올려줘. 여기 올려줘. 응. 자. 자.
엄마.
응.
응.
응. 서우 멸치. 멸치.
응.
멸치, 어, 멸치. 멸치. 아, 이거 먹고, 먹고, 먹고 먹자. 어, 어, 있지. 서우 삼키고 멸치 먹자. 자. 응, 자, 여기 멸치. 서우 좋아하는 멸치. 봐, 여기 멸치 있잖아. 자, 아. 아, 옳지. 응, 이거, 여기, 어, 여기 있지. 응. 응.
응.
응, 이거 다 먹었지, 이거 없네.
응.
응, 응. 자, 아빠가 더 긁어줄게, 여기. 그래서, 응.
응.
응. 자, 아. 오이 하나 올려주세요. 오이. 어, 오이 하나 올렸어요. 자. 새우가 먹어봐. 응, 이걸로 먹을래? 자. 이건 줘, 아빠. 저 오이, 오이. 자, 한 입 먹고, 한 입 먹고 해. 장난치면 안 돼, 이걸로. 오이 줄게. 자, 오이. 자. 음. 음. 여기 오이 있네. 여기 오이 있네. 오이 있네, 여기. 여기 자, 오이. 응, 여기 오이 있네. 오이, 오이, 여기 넣어서, 보자. 응, 맞아. 물 줄까? 물 먹을래? 아, 어. 자, 아, 아. 또 멸치 올려서, 멸치 자, 아, 멸치, 아. 자, 아. 있나? 응. 자, 응. 응. 한 입 먹고, 한 입 먹고, 한 입 먹고, 한 입 먹고, 더 자, 아, 한 입 먹고, 아. 자, 너 자, 이거 줄게. 왼손으로 퍼먹어. 소야, 그 반대로 퍼먹으면, 어, 새우 먹어봐. 자, 여기 있네. 여기, 새우 여기 있어. 자. 새우 요 안에 있어. 새우, 자, 아. 아. 아니야? 여기 있네. 봐봐. 새우 있잖아, 여기. 봐봐. 자, 새우. 새우. 응, 그 새우야.
다 먹었다.
새우 이제 없지? 다 먹은 사람.
없어서야 이제.
새우 이거 왜 안 먹어?
어? 그, 나는.